센타우루스 자리 브이 칠육육입니다. 센타우루스 자리 브이 칠육육 또는 에이치알 오일칠일로 알려져 있는 이 별은 지구로부터 센타우루스 자리 방향으로 대략 일만 광년 떨어져 있는 황색 초거성입니다. 이 별의 지름은 약 태양의 천삼백십오 배로 추정되며 태양으로 이 별을 꽉 채우려면 이십이억 칠천만 개가 필요하고 지구는 약 이천구백육십구조 개가 필요합니다. 이 별은 태양보다 약 육십삼만 배나 밝고 별의 온도는 적외선 스펙트럼상에서 약 오천 켈빈으로 나타났습니다. 센타우루스 자리 브이 칠육육계는 최소 세 개의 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요 별인 A는 두 개의 황색 별이 천삼백사 일 주기로 서로를 돌고 있는 이중성입니다. 짝별인 센타우루스 자리 브이 칠육육 에이비는 광학 간섭 측정법을 통해 직접 감지되었으며 초거성 주별 A 크기의 약 삼분의 일입니다. 센타우루스 자리 브이 칠육육 비는 주별로부터 구 점 사 초각 떨어져 있으며 스펙트럼 유형은 비 제로인 청색 초거성입니다. 이 별은 그 자체로 매우 밝고 크지만 주별인 황색 초거성보다 시각적으로 세 단계나 흐린데 그 밝기 중 상당 부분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자외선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주별인 황색 초거성과 짝별인 청색 초거성 사이의 추정거리는 약 삼만 오천 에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티타니아는 천왕성의 가장 크고 무거운 위성으로 독일의 천문학자 윌리엄 허셸에 의해 천칠백팔십칠 년에 발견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천왕성을 발견한 후 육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천왕성의 총 스물일곱 개의 위성 중에서 티타니아는 지상망원경을 통해 발견된 비교적 큰 다섯 개의 위성 중 하나입니다. 이 위성들은 미란다, 아리엘, 움브리엘, 오베론과 함께 원시 천왕성을 형성한 원반에서 탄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티타니아라는 이름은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연극 한여름밤의 꿈에 나오는 요정들의 여왕 티타니아에서 유래했습니다. 티타니아를 비롯한 천왕성과 그 위성들을 근접 촬영한 것은 보이저 이 호가 유일합니다. 이 정보는 우주과학 및 천문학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하며 천왕성과 그 위성들에 대한 더 많은 연구를 위한 기초가 됩니다. 다음은 티타니아의 물리적 특성입니다. 티타니아의 지름은 약 천오백칠십팔 킬로미터, 질량은 약 삼 점 사 곱하기 십의 이십일 승 킬로그램에 달하며 천왕성으로부터 약 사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떨어진 궤도를 돌고 있고 천왕성의 다섯 개의 주요 위성 중 네 번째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티타니아는 천왕성 주위를 팔 점 칠 일에 한 번씩 공전하며 조석 고정 상태에 있어서 자전주기와 공전주기가 같은데 이는 티타니아가 천왕성을 향해 항상 같은 면을 보이게 됩니다.
천왕성의 자전축 기울기는 약 구십팔 도로 이는 태양 주위를 공전할 때 옆으로 굴러가는 듯한 독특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 궤도 특성은 적도를 기준으로 한쪽 반구가 약 사십이 년간 지속되는 극단적인 계절 변화를 겪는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티타니아의 궤도 평면은 천왕성의 적도면과 거의 일치하므로 천왕성과 유사한 계절 변화를 경험합니다. 티타니아의 궤도 이심률은 영 점 영영일일로 천왕성 주위를 거의 원에 가까운 궤도로 공전합니다. 티타니아의 밀도는 세제곱센티미터당 일 점 칠 그램으로 구성은 암석과 얼음이 각각 절반씩으로 추정됩니다. 얼음은 주로 암모니아, 이산화탄소, 메테인, 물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얼음 맨틀로 둘러싸인 내부에는 암석으로 이루어진 핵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맨틀과 핵 사이에는 지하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티타니아의 표면입니다. 티타니아의 표면은 다양한 지질학적 특성을 보여줍니다. 이 위성의 전체 표면은 수많은 운석 충돌구로 뒤덮여 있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충돌구가 거의 보이지 않고 표면이 상대적으로 매끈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과거 충돌구였던 곳에서 얼음 화산 활동이나 지각 변동과 같은 지질학적 사건이 발생하여 충돌 흔적이 지워졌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서 발생한 다른 운석의 충돌로 인한 분출물이 주변을 뒤덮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표면에서 가장 두드러진 지형은 메시나 가즈마타라고 불리는 긴 단층 계곡입니다. 이 계곡은 길이가 약 천육백 킬로미터, 너비가 약 칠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며 주변 지각이 단층 계곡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으로 보아 과거에 큰 지각 변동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단층 계곡의 벽면은 태양빛을 받아 밝게 빛나며 이로 인해 내벽의 표면에 얼어붙은 물질이 널리 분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타니아의 표면에는 이산화탄소와 물의 얼음이 경도에 따라 다르게 분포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얼음은 후행반구 쪽으로 갈수록 그 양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는 반면 물 얼음은 선행반구 쪽으로 갈수록 그 양이 증가합니다. 후행반구 쪽에는 붉은색의 물질이 선행반구 쪽보다 더 넓게 분포하는 것이 관측됩니다. 이러한 특성들은 티타니아의 표면이 다양한 지질학적 과정과 환경적 요인에 의해 형성되었음을 추측하게 합니다. 다음은 티타니아의 대기입니다. 티타니아는 대단히 희박한 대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위성이 별 앞을 지나갈 때 발생하는 별빛의 변화를 관찰함으로써 대기의 존재가 확인되었습니다. 티타니아의 표면 기압은 매우 낮은데 지구의 표면 기압인 약 일 바에 비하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티타니아의 대기 주성분은 이산화탄소로 이는 티타니아의 표면에서 가장 풍부한 화학적 구성 요소 중 하나입니다. 또한 소량의 메테인과 질소 분자가 존재할 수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러한 대기 구성은 티타니아가 가진 매우 낮은 기압과 표면 환경의 특성을 반영하며 이 위성의 대기 연구는 우주과학과 천문학에서 흥미로운 주제로 여겨집니다.
인터넷 비교 전문 업체인 인터넷 비교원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인터넷 비교원에서 삼 초 만에 내가 원하는 인터넷 요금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비교원은 누적 가입자 오십칠만 명의 신뢰를 바탕으로 이십 년 이상의 풍부한 노하우를 자랑합니다. 엘지, 케이티, 에스케이 등 메이저 삼 사의 요금을 공정하게 비교하고 최적의 맞춤 안내를 제공해드립니다. 지금 무제한 오만 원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신규 가입 후 친구를 소개하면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 추가 혜택까지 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또는 인터넷 환승 시 최대 사십칠만 원을 지원해드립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경품고시 기준 현금 사은품을 최대 지원해드립니다. 삼백육십오 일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서경석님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인터넷 비교원에서 스마트한 인터넷 비교로 현금 혜택은 올리고 인터넷 요금은 내리세요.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하시거나 무제한 오만 원 이벤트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상담 및 가입 문의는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우주아저씨 채널 보고 전화했다 라고 말씀하시면 빠르고 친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이퍼트 은하는 활동은하의 한 종류로 케이사와 비슷한 특성을 가진 은하핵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이 은하핵은 매우 높은 표면 밝기를 가지며 스펙트럼에서는 강렬한 고이온화 방출선을 보여줍니다. 케이사와의 주요 차이점은 세이퍼트 은하의 숙주 은하가 뚜렷하게 관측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이퍼트 은하는 전체 은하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들은 중심부에 위치한 초대질량 블랙홀 주변에 형성된 강착 원반을 가지고 있으며 이 강착 원반은 자외선 방출의 주요 근원으로 여겨집니다. 이 자외선 방출과 흡수선은 주변 물질의 조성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시광선 영역에서 대부분의 세이퍼트 은하는 일반 나선 은하처럼 보이지만 다른 파장에서는 은하핵의 광도가 우리 은하 전체의 광도와 비슷한 수준으로 매우 강렬하게 나타납니다. 세이퍼트라는 은하의 이름은 천구백사십삼 년 이 유형을 처음 분류한 미국의 천문학자 칼 세이퍼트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러한 세이퍼트 은하는 천문학에서 매우 잘 연구되었으며 케이사와 비슷하지만 상대적으로 가깝고 덜 밝은 특성을 가집니다. 다음은 세이퍼트 은하의 특징입니다. 활동 은하핵은 은하의 중심에 위치한 극도로 밝은 영역으로 전자기 스펙트럼에서 일반 은하보다 훨씬 더 높은 광도를 가집니다.
다음은 세이퍼트 은하의 발견입니다. 세이퍼트 은하의 발견과 연구의 역사는 매우 흥미로운데 천구백팔 년 처음으로 미국의 천문학자 에드워드 패드와 베스토 슬라이퍼에 의해 관측되었습니다. 그들은 엔지씨 일공육팔이 특이한 여섯 개의 밝은 방출선을 보여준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당시에는 대부분의 천체가 별과 동일한 흡수 스펙트럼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것은 특별한 발견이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미국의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엔지씨 일공육팔을 비롯한 다른 나선 성운들을 외부 은하로 분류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년 세이퍼트는 엔지씨 일공육팔과 유사한 여러 은하를 발견하고 이들이 넓은 방출선을 보여주는 밝은 항성상 은하핵을 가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세이퍼트 은하라는 용어가 탄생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백조자리 A가 백육십 메가헤르츠 대역에서 관측되었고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에 별개의 전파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은하핵의 물리적 특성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기여했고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세이퍼트 은하에 대한 연구가 확대되었으며 엔지씨 일공육팔의 방출선이 직경 천광년 이상의 영역에서 형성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세이퍼트 은하의 적색 편이와 거리 측정에 대한 논쟁도 있었으나 세이퍼트 은하핵의 밝기 변화로 인해 이러한 측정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육십칠 년에 아르메니아의 천체 물리학자 벤자민 마카리안은 자외선 방출로 구별되는 수천 개의 은하를 포함하는 목록을 발표했고 이 목록에는 세이퍼트 은하가 상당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세이퍼트 은하는 방출 스펙트럼의 특성에 따라 일형과 이형으로 분류되며 이후 일 점 이, 일 점 오, 일 점 팔, 일 점 구형으로 더 세분화되었습니다. 초기 탐사는 밝은 대표적 개체에 중점을 두었지만 최근의 탐사는 세이퍼트 현상이 모든 은하의 약 십육 퍼센트에서 발생하여 실제로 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활동은하핵의 특징입니다. 활동은하핵은 은하의 중심에 위치한 극도로 밝은 영역으로 전자기 스펙트럼에서 일반 은하보다 훨씬 더 높은 광도를 가집니다. 활동은하핵을 가진 은하들은 활동은하로 분류되며 이들은 우주에서 가장 밝은 전자기 복사 방출원 중 하나입니다. 활동은하핵의 진화는 우주론적 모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활동은하핵은 광도가 수시간에서 수년에 걸쳐 변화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활동은하핵 중 가장 대표적인 두 유형은 케이사와 세이퍼트 은하입니다. 케이사는 극도로 밝은 활동은하핵으로 그 핵 방출원의 광도가 은하 전체 별의 광도의 약 백 배에 달합니다. 반면 세이퍼트 은하의 핵 방출원은 은하 전체 별의 광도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세이퍼트 은하의 핵은 일억 배에서 백억 배의 태양광도 범위의 광도를 가지며 이들 중 약 오 퍼센트만이 전파에서도 밝습니다. 이들의 방출은 감마선에서 누그러지고 X선에서 밝게 나타납니다. 세이퍼트 은하의 가시광선과 적외선 스펙트럼은 수소, 헬륨, 질소, 산소 등의 밝은 방출선을 보여주며 이러한 방출선은 강착 원반 근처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높은 도플러 선폭 증대를 보여줍니다. 에딩턴 광도는 중심 블랙홀의 최소 질량을 계산하는 데 사용되는 개념인데 복사압과 중력의 균형을 기반으로 하며 복사압이 중력을 능가한다면 가스 원반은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활동 은하핵의 모델은 중심에 위치한 블랙홀이 토러스에 의해 둘러싸인 강착 원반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모델에서는 제트와 넓은 선 방출 영역 및 좁은 선 방출 영역도 보입니다. 세이퍼트 은하의 방출선은 강착 원반의 표면이나 이온화 원뿔의 중심 방출원에서 비롯된 가스구름에서 발생합니다. 방출 영역의 정밀한 기하 구조는 현재까지 추정하기 어렵지만 빠른 가스가 블랙홀 주변을 회전함에 따라 넓은 선 방출선이 나타납니다. 좁은 선은 활동 은하핵의 외곽 부분에서 기원하며 반향 측량을 통해 방출 영역의 위치와 형태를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다음은 세이퍼트 은하의 분류입니다. 세이퍼트 은하의 분류는 그들의 스펙트럼 특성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 분류 체계는 다양한 유형의 세이퍼트 은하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형 세이퍼트 은하는 매우 밝은 자외선과 X선 방출원입니다. 스펙트럼에서 넓은 선과 좁은 선을 모두 보여줍니다. 넓은 선은 초대질량 블랙홀의 강착 원반에서 발생하며 좁은 선은 강착 원반 바깥 영역에서 발생합니다. 이형 세이퍼트 은하는 밝은 핵을 가지고 있으며 적외선 파장에서 밝게 보입니다. 스펙트럼은 금지 천이에 관련된 좁은 선과 넓은 허용선을 포함합니다. 중간형 세이퍼트 은하는 일 점 오형, 일 점 팔형, 일 점 구형 등으로 세분화됩니다. 이들은 스펙트럼의 넓은 선 요소의 강도와 발모선의 특성에 따라 분류됩니다. 다음은 주목할 만한 세이퍼트 은하의 예입니다. 센타우루스자리 A 은하는 지구에서 보았을 때 가장 밝은 세이퍼트 은하 중 하나로 거대 타원 은하이며 긴 상대론적 제트로 유명합니다. 이 제트는 천문학자들에게 중요한 연구 대상이며 은하 중심의 블랙홀 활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백조자리 A 은하는 최초로 발견된 전파 은하로 일 기가헤르츠 주파수에서 보았을 때 하늘에서 가장 밝은 전파원입니다.
고래자리 A 은하는 세이퍼트 은하로 분류된 최초의 은하 중 하나로 세이퍼트 은하 분류 연구에 있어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메시에 팔십칠은 처녀자리 은하단의 중심 은하로 초거대 타원 은하이며 사천사백 광년 크기의 긴 상대론적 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트는 전파 천문학에서 중요한 관측 대상입니다. 엔지씨 일공구칠은 은하에서 방출된 네 개의 좁은 광학 제트를 가지고 있으며 중심에 위치한 초대질량 블랙홀 주변의 활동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